어렸을 때는 수학여행이나 이런 데 가면은 이런 거 구경하잖아요. 진짜 관심 없어 했었는데 나이 들고 보니까 50원짜리 폭탄 하나 샀다. 우와, 이거는 무슨 감같이 돼 있어. 막히는 거 보여? 따뜻한 거 먹으니까 또 맛있네. 달콤달콤하네. 타이난 오면 여긴 꼭 와야겠다. 진짜 맛있네.
바퀴벌레.
어? 요? 아, 오, 엄청 커. 오, 바퀴벌레 미쳤어. 오, 여기도 있어. 오, 바퀴벌레. 이 근처에도 촬영지가 하나 있다 그래서 여기로 한번 갔다가 시간 조금 남으면 해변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바퀴벌레만 없으면 대만 진짜 좋다.
아, 여기? 근데 지금 아니었어? 아. <laughs>
왜 여기가 뭔데?
아까 그 촬영지.
여기가 촬영지야? 여기야?
그래, 지금 문 닫았어.
아, 문 닫아가지고. 와, 여기래.
이거는 여기 있다.
아, 근데 문을 닫았구나. 우와! 바다 간다. 따올라.
와, 바퀴벌레. <laughs>
와, 바퀴벌레. 아, 미친. 아, 이렇게 방파제네. 하나도 안 보여. 그래도 이걸로는 또 보인다.
조명 써라?
응, 조명. 나무들도 다 약간 야자수야.
我怕海水倒灌。
와, 밤바다도 보러 오고 대만 사람 다 됐다. 나도. 我是台湾人. 와, 얼마나 힘들면은 탈모가 다 보여 눈에. 이제 제 숙소가 여기거든요. 지금 친구들이 오토바이로 제 숙소를 데려다 줬거든요. 여기야 숙소. 여기는 하루에 25,000원 정도인데 어떻게 간다. 빵.
아.
빵. 뭐?
谢谢。
7, 7, 7.
谢谢谢谢。
아, 병실. 여기거든요, 숙소. 열쇠. 버스 B2. 열어줘야겠다.
빵이 있어 쩔마? 나 그거 사야 되는데? 수건 사야 되거든. 수건 30원. 여기다가 돈 넣는 건가 봐. B2에 사람이 있네? 누가 B2에 해놨는데? 난 B2인데? C2 거 가져가? 여긴 A인데? 저기 갔어 B2만. 여기가 제 자리예요. 괜찮다. 请问一下，怎么开动？你是台湾人吗？ 좋은데? 좋은데 생각보다 좋은데. 在哪里洗澡？对，这个。啊，谢谢。 이게 내려가면은 샤워장이 있나봐요. 아늑한데? 여기 25,000원짜리 방인데 아늑해. 어우, 와, 잘 잡았다. 벌레 많은데. 좋대. 개미들 있어요, 개미. 그래도 바퀴벌레만 없으면 괜찮아. 그래도 깨끗해. 처음 전날 잡았던 그 숙소보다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씻고 이제 자도록 하겠습니다. 뿅. 여기가 이제 샤워장인데, 샤워장. 이거 젖는 거 아니야? 이렇게 놓고 들어가는 건가? 좋아. 아니, 내가 있었던 숙소보다 훨씬, 아, 좋다. 아, 머리숱이 없어가지고 티가 엄청나네. 씻고 왔는데 개미가 좀 많아. 개미가. 다른 거는 크게 나쁜 건 없습니다. 그래도 이 가격에 이 정도면 나쁘지 않지. 일단 바퀴벌레가 없잖아. 지금 사람들 다 자고 있어서 크게 말도 못해요. 25,000원에 잘만하다. 아, 면도를 못했어요. 살짝 늦어가지고 11시까지 나가야 돼가지고 면도를 못했어. 일단 스타벅스 가서 친구들을 좀 기다려볼게요. 여행이 쉽진 않아. 저같이 오랫동안 집돌이 생활 하신 분들은 아, 체력을 기르고 여행을 다녀야 됩니다. 친구들 연락이 없습니다. 가격은 5,000원 정도 합니다. 크기가 큰 게 아니다 보니까. 근데 그건 좋다. 큰 거 시키면은 한 잔 더 주는 거. 친구랑 둘이 오게 되면은 한 잔 이득이잖아. 모르면은 물어보면 되겠지? 여기서 우회전. 걱정이 하나도 안 돼요. 일단 무계획 여행이기 때문에 저 그냥 다음 주에 타이난 놀러 올래? 어, 가자! 이렇게 해서 왔거든요. 근데 이제 친구들이 지금 문 일어나고 있어서 저는 또 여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98번 버스. 请问一下，我想坐98号的公交车是在这里吗？ 아, 谢谢. 여기가 안핑 라오지에입니다. 제가 길을 잘못 들어서 안핑 라오지에는 이따 친구들이랑 오려고 했었는데 먼저 와버렸네. 이따 저녁에는 좀 더 화려하겠죠? 네, 안핑 수옥에 도착했습니다. 야, 표 보여주고.
아니야. 오케이. Thank you.
谢谢. 요 한원 반더마. 아, 이건가 보다. 여기 보면 한국어로 된 안내 책자가 있거든요. 여기 이 나무가 벵골보리수래요. 나무가 이 건물들을 다 뚫고 막 자란대. 여기가 일본 식민지 시절에 소금이랑 설탕을 보관하던 창고로 쓰였었다가 그 후에 방치가 돼가지고 이러한 모습이 형성이 됐다고 해요. 약간 그런 뭐 게임 속 같은 데서 보면은 뭐 지구가 막 멸망했다, 뭐 종말했다 하고 나서 막 몇백 년 뒤의 모습 막 이런 거 보여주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이야. 이와, 이거는 무슨 감옥같이 돼 있어. 막혀 있는 거 보여요? 아, 여기 위로도 나무 위를 이렇게 다닐 수가 있네. 물고기 밥 주는데요? 얼마인데? 10원에 한번 해보자. 이런 건 또 해줘야지. 돈을 넣으면 뭐가 나오는 거 아니야? 물고기 밥스. 나도 아직 밥을 안 먹었는데 물고기 밥스. 참을 수 없지. 야, 많이 먹어라. 야, 보여요? 안평고보는 여기 안평수옥에서 도보로 2, 3분밖에 안 걸리거든요. 금방 갑니다. 수학여행 온 기분이야. 여기도 입장료가 마찬가지로 70원이거든요. 안평고보라고, 한국어로는 안평고성이라고 얘기하고, 여기가 17세기 초에 10년에 걸쳐 세운 최초의 요새라고 합니다. 이 네덜란드 사람으로부터 여기를 다시 수복한 영웅이라네요. 정성공 씨, 정성공님. 오, 실제로 쓰던 대포인가 보네.
응? 신기하다. 이게 발사가 돼? 이렇게 대포로 둘러싸져 있네. 어렸을 때는 수학여행이나 이런 데 가면은 이런 거 구경하잖아요. 진짜 관심 없어 했었는데 나이 들고 보니까 50원짜리 폭탄 하나 샀다. 여기서 영웅 정성공 씨의 기운을 받으면서 폭탄 한 모금 해야지. 폭탄, 폭탄. 한잔해요, 여러분들. 이거 간판 이름이 류지고 추만두를 저거를 집으로 표현하는구나. 이게 지우차이허. 이게 지우차이허래. 만두 이렇게 옆으로 세워놓네. 엄청 뜨거워요. 와, 맛있어. 안에 소스가 맛있네. 이게 아까 그 지우차이허거든요. 엄청 뜨거워. 이 안에 보면은 속이 꽉 찼죠. 그래, 이게 맛있고요. 여기가 또 또화 맛집이래.
雪肌冰红茶。
순두부에 콩물이야. 吃饱了，谢谢。
소고기 국물. 소고기 국물.
오케이.
오케이.
你们喝，你们吃吧，我看你们吃。
근데 타이난에서는 먹어 해야 돼.
먹어야 돼? 一口可以吗？
이거.
일단 가자, 일단 가자. 오토바이 타고 지금 도착했습니다. 약간 애들이 시키고 있는데 잠깐 외부 보여드리려고 가방 놓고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가 원장 요로탕, 문장 우육탕이거든요. 제가 한번 일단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사람 엄청 많아요. 이게 뭐야?
啊，芥蓝牛肉。
셔모니오로 뉴로탕은 또 처음이야. 맑은 소고기 국인데 맑은 소고기국. 비주얼이 썩 좋진 않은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죽순이야?
응. 옥수수? 작은 옥수수.
옥수수야?
응.
위미? 또 옥수수래. 오이 황과. 那这个呢？
응.
中文这是 오리지널 먼저 먹어볼게요.
特选。
이거 한국의 소고기 뭇국이다. 한국의 소고기 뭇국이야. 맛있어. 먹어볼게요. 특별한 맛. 이게 더 맛있어. 조금 더 진하고 고기가 맛있네. 가격은 特选牛肉汤, 특선 우육탕이 220원. 한국 돈으로 한 10,000원 정도 됩니다. 그리고 그냥 오리지널은 130원, 한 5,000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가격 반값이네 거의. 밑에 반찬들은 50원씩. 싸네. 또 이것도 10,000원 좀 안 돼요. 고기까지 해서. 맛있어. 이게 돈갓 소고기 볶음이었네. 방금 먹은 게 돈갓 소고기 볶음. 맛있네. 이게 다 맛있네. 아, 소고기인데 맛있네. 고기 있잖아요. 고기를 저 장에 한번 찍어 먹어볼게요. 따뜻한 거 먹으니까 또 맛있네. 달콤달콤하네. 타이난 오면 여긴 꼭 와야겠다. 진짜 맛있네. 어제 이 친구가 밤에 와가지고 이걸 못 담았다고 담아가라고 해변 다시 왔어요. 와, 장난 아니다. 진짜 미쳤다. 바다 냄새. 这个什么海边啊？
黄金海岸，ゴールド바다。
황진. 황금 해안이네. 여기 역도 되게 귀엽게 생겼어. 여기서 이제 타고 갈 겁니다.